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StoneBlock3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이렇게 refined storage 자동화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일단 필요한 것들은 잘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고요. 64K 저장 디스크 자동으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놔가지고 잘 작동을 하는 것까지 확인을 좀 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또 이제 퀘스트를 좀 진행을 해봐야 되는데, 일단은 여기 있는 이 RFTools 저장소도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이것도 아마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뭐 쉽게 만들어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하나씩 좀 만들어 봐야 되기 때문에 만들어야 되는 것들을 좀 등록을 해보도록 합시다. 이런 식으로 등록을 시켜주면은 될 것 같기 때문에 바로 등록을 해서 좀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으로 준비를 해줘야 되는 건 이 modular 저장이라고 되어 있는 이 modular 저장과 그 다음에 modular storage라고 되어 있는 이 녀석들을 좀 만들어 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이제 tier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4tier가 아마 가장 큰 녀석이겠죠. 그래서 4tier를 좀 제작을 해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이 modular storage도 만들 수 있도록 등록을 좀 해주도록 하고, 그 옆에 있는 저장 모듈도 만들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. 이거는 4tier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요거는 전부 다 이렇게 제작을 해줘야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녀석이죠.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 녀석도 EMC가 있어가지고 한 번만 제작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용량을 기하급수적으로 좀 늘릴 수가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. 자, 그럼 일단 하나씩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이거는 그냥 앉은 자리에서 바로 만들 수가 있지 않을까요? 이 machine frame만 준비가 되면은 제작이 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 대충 machine frame 조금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. 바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에는 redstone 횃불이 좀 필요하네요. 뭐 이것도 만드는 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바로 제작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장 스캐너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modular 저장 하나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좀 만들었네요. 그리고 이제 1tier 저장 모듈부터 4tier 저장 모듈까지 계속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1tier 저장 모듈은 이런 식으로 제작을 좀 해올 수가 있을 거고요. 이 녀석을 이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가면서 4tier까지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이제 설치도 간단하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쪽으로 가서 사실 이거는 만들진 않고 그냥 EMC로 꺼내서 이용을 했어도 상관이 없는 녀석이긴 했죠. 일단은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가지고요. 좀 많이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. modular 저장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64개를 꺼낼 수가 있는데 저장 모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씩밖에 꺼낼 수가 없군요.
자, 그럼 이 녀석들을 이제 한번 설치를 해봐야겠죠. 대충 한번 하나하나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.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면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딱히 전력을 먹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네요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아이템들을 넣어 줄 수가 있는 녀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간단하게 저장 스캐너를 이용을 해 보도록 합시다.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modular를 불러와서 사용을 할 수 있어 보이죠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전력을 먹기 때문에 전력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포인트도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인트 간단하게 꺼내주도록 하고요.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전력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여기에 전력을 집어넣어 주게 될 거고요. 아이템을 집어넣을 수 있나요? 안 들어가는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다시 modular 저장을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지금 Lock the storage to accept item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잠겨 있나 보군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언락 있네요. 언락을 해가지고 아이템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아이템만 보일 수 있도록 세팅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저장 스캐너도 한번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봐야겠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이는 거리 조절하는 녀석이 있어가지고 이 녀석을 이렇게 하면은 20블럭 안에 있는 모든 저장 아이템들을 열어볼 수 있는 상태가 되었을 겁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대충 한 1만 해놓도록 합시다. 이렇게 하나만 하게 되면은 이 밑에 설치해 놓은 모듈 스토리지만 이렇게 열어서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아까 집어넣어 놨던 것들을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요. 이것도 이제 무선으로 열 수 있도록 세팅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거는 다시 퀘스트를 열어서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이 포켓 스토리지라는 걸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것도 tier가 좀 여러 개가 있네요. 일단은 이것도 어차피 4tier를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요? 4tier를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어차피 EMC가 있는 거라서 금방 EMC로 꺼내볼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하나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pocket storage tier 1 만들 수가 있고요. 이 녀석을 다시 금으로 해가지고 티어 2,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로 해서 티어 3, 마지막으로 네더의 별까지 해가지고 티어 4까지 이런 식으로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이 녀석을 열어서 보면은 이렇게 빈 공간이 보이는데 이거 설마 여기다가 아이템을 집어넣는 건가요? 그런 것 같아 보이네요. 근데 이게 얼마나 크기가 큰지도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몇 종류 좀 꺼내 가지고 테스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오, 굉장히 좀 큰 사이즈의 저장 장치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쭉 내려가 가지고 한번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면은 이렇게 63번까지 저장을 할 수가 있네요. 아마 맨 위에가 0번이었던 것 같기 때문에 총 64종류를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. 그러면 여기에 한 번에 얼마씩 들어가는지도 테스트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집어넣었는데 굉장히 좀 많은 양이 한꺼번에 들어가는 것 같아 보이기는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탱크 대용으로 좀 사용하기 좋아 보이는 녀석인 것 같기는 합니다. 근데 지금 저는 A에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게 필요 있을 것 같아 보이진 않네요. 자, 그러면 퀘스트 완료한 녀석들 전부 다 보상을 받아주도록 하고요. 그러면은 이 저장소 쪽 퀘스트는 전부 다 완료를 한 것 같아 보이네요. 자, 일단은 기타 쪽에도 퀘스트가 좀 있어서 이것도 다 완료를 해줄 생각인데, 예전에 이 템패드라고 하는 거 이거 만들려다가 못했었잖아요. 이거 아마 이 신호기가 들어갔어 가지고 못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일단은 만들어서 한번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이것도 EMC가 있어 가지고 굳이 만들 필요는 없는 녀석이기도 하네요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신호기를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요. 이 녀석을 바로 이런 식으로 제작을 좀 해주면 되는데, 여기는 redstone 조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, 이런 식으로 템패드라는 녀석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사용하는 방법은 좀 간단할 거예요. 여기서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옵션이 좀 뜨게 될 텐데 런 프로그램으로 들어가 가지고요, New Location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를 홈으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Add Location 한 다음에 이 녀석을 이제 좀 사용을 해봐야 되는데, 요거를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런 프로그램 가가지고요, 홈 누른 다음에 텔레포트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텔레포트 포탈이 열리게 됩니다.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일단은 지금 제가 안 들어가 버렸죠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쿨 타임 동안 다시 사용은 못하긴 하는데, 일단은 쿨 타임은 3분이고요. 3분 후에 다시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설명한다고 못 들어갔었는데 이거는 쿨 타임이 되면은 다시 한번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 쿨 타임이 되는 동안 뭔가 하나를 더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Dread 조명이라고 있고요. Dread lamp는 한 지역 내에서 패시브 스폰을 차단한다고 되어 있네요. 이거는 메가 횃불이랑 비슷한 용도로 좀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이것도 EMC가 다 있는 것들이라서 굳이 제작을 할 필요는 다 없어 보이긴 하네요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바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재료들도 다 가지고 있는 거라서 금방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거는 일단 조명 효과도 있는 것 같아 보이죠? 대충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그래서 이 녀석으로는 동물 같은 것들을 안 나오게 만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옆에 있는 이 Feral Flare 랜턴, 이 녀석은 이제 랜턴 주위로 조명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하죠. 일단은 만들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래서 간단하게 제작을 좀 해줄 수가 있고요. 이것도 이제 설치를 해보면은 뭐 주변에 조명을 설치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조금 더 보기에는 좋아 보이긴 합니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일단은 꾸밀 수 있도록 사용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제작을 해봤고요. 뭐 이거는 지금 밑에 메가 횃불이 깔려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쿨 타임이 다 됐기 때문에 이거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. 우클릭해서 Run Program Home 눌러가지고 텔레포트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열리게 되고요. 아까 지정을 했던 이곳으로 바로 이렇게 넘어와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초반에 만들었으면 꽤 잘 사용을 해볼 수 있을 만한 녀석이었는데 이거 Wither 잡고 나서 만드는 걸 깜빡해가지고 안 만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좀 제작을 해봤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퀘스트들을 전부 다 클리어를 좀 해가면서 이제 quest all clear를 해가지고 시즌을 마무리할 준비를 좀 해가면 좋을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남은 퀘스트 중에 이 RF 툴즈의 스토리지를 좀 제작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 템패드라고 하는 텔레포트를 도와주는 기계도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사용하는데 좀 제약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디서나 포탈을 꺼내가지고 포탈을 사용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조금 감성 넘치는 녀석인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